한 번도 클리어 못 해봤어도 try 내부는 가도 돼요. 숙련의 기준이 좀 그런 거 있어요. 커뮤니티 기준이 다르고 인게임 기준이 조금 다르긴 한데, 내가 생각하는 숙련자의 기준은 내부 프로켈 10번 정도 클리어했는데 try 내부 지원해도 될까요? 아니 잠깐만, 프로켈을 그 연습 모드에서 10번 클리어를 했다고요? 한 번도 클리어 못 해봤어도 try 내부는 가도 돼요. 연습 모드에서 10번 해서 만약에 한 7, 8번 정도 클리어를 하잖아요? 아, 그 정도면 그냥 공팟에서는 숙련 가도 돼. 공팟 가면은 10번에서 거의 한 번도 실수 안 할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면은 공팟이 훨씬 편해. 그 프로켈 다운이랑 에스더까지 활용해가지고 공팟에서는 10번 하면 한 번 죽을까 말까일 거예요. 아, 그러면은 그냥 숙련이에요. 아니 실전에서도 10번 중에 9번이면 숙련이라고 봐요. 10번 중에 한 번 실수할 수도 있지. 그건 그냥 실수한 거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약간 숙련의 기준을 그 완벽함과 숙련을 약간 좀 구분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이제 뭐 학교 점수로 치면은 그냥 평균 90점 넘는 사람을 숙련으로 보는 거지 올백 맞아야 숙련인 건 아니야. 근데 가끔씩 이제 뭐 커뮤니티나 이런 거 많이 하신 분들은 아니 숙련이면 올백을 맞아야지 이런 사람들이 있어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숙련도 다 실수하지. 그러니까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고, 이게 점점 그러니까 약간 로아가 좀 고이면서 고인물들이 많아지면서 그런 것도 있는데, 숙련의 기준이 좀 그런 거 있어요. 커뮤니티 기준이 다르고 인게임 기준이 조금 다르긴 한데, 내가 생각하는 숙련자의 기준은 약간 같은 사람 8명 모이면은 원투 원클 하는 정도? 그 정도면 저는 숙련이라고 생각해요. 웬만하면 원투 원클해. 근데 누군가 실수할 수도 있어. 오케이, 실수할 수 있어. 커버했으면은 안 터질 수도 있는데 커버 못해서 리트 날 수도 있어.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실수를 다시 하면은 안 돼. 웬만하면 같은 실수가 반복해서는 안 나와요. 제가 생각하는 숙련팟은 그거예요. 같은 사람 8명 모이면은 원투 원클을 하는 게 일단 기본 전제인데 실수할 수도 있다. 그리고 실수를 커버 못할 수도 있다. 순간적인 대처를 해야 되는 게, 당황하면 커버가 안 될 수도 있지. 근데 똑같은 일은 벌어지지 말게 하자. 그런데 이제 가끔씩 숙련과 완벽함을 동일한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퍼펙트 플레이를 해야만 숙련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, 그런 분들 말에 따르면 숙련자는 이래야 돼. 모든 상황에 다 100% 대처 가능해야 되고, 기본적으로 뭐 노피격 빡딜도 가능해야 되고, 짤 패턴을 맞는다는 거는 피면으로 씹고 딜하는 상황 이외에는 전혀 없어. 단 한 치의 억까도 존재하지 않고 어떠한 돌발 상황과 팀원들의 트롤에도 0.1초 내에 어떻게든 시정이든 뭐든 반응해서 살아남은 뒤에 끝까지 딜해서 혼자서라도 살아남아서 최후의 1인 120초 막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할 수 있어야 돼. 그래야 숙련이야. 단 한순간이라도 여기서 벗어나는 행동을 하면 숙련이 아니야. 이 기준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는 게 그런 것들이 만약에 뭐 영상으로 남아있다? 뭐 커뮤니티에 영상으로 올라간다? 수많은 빡숙들이 그 영상을 보고 물어뜯으면서 야, 여기서 이렇게 했으면 살았는데, 야, 저기서 저렇게 했으면 안 터졌지, 이렇게 훈수를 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바로 숙코로 박제가 되는데 참 안타까운 일이죠. 여러 번 있었어요. 커뮤니티에 보면은 이제 게임 화면 같은 거 짤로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은 이제 수많은 자칭 빡숙들이 달려들어가지고 야, 저기서 무빙이 왜 저래? 저기서 왜 저렇게, 야, 저렇게 했으면 안 죽었는데? 방구석에서 배 긁으면서 그냥 이제 리플레이 보면서 분석하는 거, 그 브론즈 실버도 페이커 플레이 보면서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서 야, 이거 잘했냐 못했냐라고 하면은 분석할 수 있어. 그렇게 지적질 하는 거는 누가 못해요. 이게 좀 약간 혓바닥이 길어지는데 이해해 주세요. 숙련도라는 게 뭐 아니면 도가 아니야. 사람마다 그냥 제각각 그 정도가 다른 거지. 그러니까 운전면허 시험에서 여러분들 감점 한두 번 당해도 대충 8, 90점 이상이면은 오케이 해주잖아. 근데 굳이 내가 감점 당한 그 순간을 가지고 와서 물어뜯고 즐기면은 숙코 아닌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. 그렇게 따지면 막 운전할 때 옆에서 갑자기 끼어들어. 깜빡이도 안 켜고 갑자기 끼어들어가지고 접촉사고가 났어요. 그 상황에서 반응해서 피할 수도 있었겠지. 그걸 블랙박스 영상만 보고 판단하는 거지. 방구석 한문철들 막 이렇게 달려와가지고 이거는 옆 차선에서 달려오는 트럭을 종이 한 장 차이로 비껴가면서 드리프트를 하면서 핸들 오, 왼, 왼, 오, 뭐 강약, 중강약 이렇게 했으면은 야, 그렇게 했으면 사고 안 났겠네. 수코네, 운전 수코네. <laughs> 아니 뭐 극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본 건데 약간 좀 그렇지 않나? 사람이 완벽할 수가 없는데. 근데 누군가는 이제 제가 말한 그 숙련의 기준을 보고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 선에는 동의하지 않을 수 있을지라도 만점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거는 동의할 거예요. 웬만한 분들은 거기엔 동의하지 않을까?